오지호 같이 생겼지? 어, 아, 근데 진짜 살인 미수라는 줄 알았잖아요. 너 토요 미스테리 너무 많이 봤다. 조승우도 약간 닮았는데 조승우보다는 약간 오지호가 왜 이렇게 웃을 때 여기 이렇게 생기잖아. 근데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저는 강력한 엉덩이를 원합니다. 제가 엉덩이는 안 봐서 모르겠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둘이 하고 있는데 이 남자는 원래 씨에스아이도 나왔어요. 근데 워낙 이제 불륜 스캔들이 있다 보니까 씨에스아이 마이애미를 찍다가도 마이애미에서 하여튼 퇴출이 됐다고 해요. 그러니까 직업 뭐 씨에스아이가 사실 이 남자의 가장 대표작인데 계속해서 출연을 못하게 된 거죠. 그리고 리앤 라임즈는 어떤 가수로 유명하냐면 컨트리 음악 가수로 유명해요. 막 팝이라고 부르기보다 컨트리 음악을 미국에서 하는데 컨트리 음악 어워드에서 공식적으로 시상식장에서 바람둥이라고 놀림을 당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쪽팔려. 그러니까 뭐 미국에서도 뭐 언니 미국에 가면 되게 사람들이 막 금방 이혼하고 금방 다 바람피고 일어나요 그러는데 어디 가나 사실 똑같고요. 미국 언론이나 대중들도 이렇게 나쁜 짓을 저지르고 그러면 뭐 욕을 많이 하게 되겠죠. 우휴, 진짜 왜 저러나 몰라. 그쵸? 근데 알고 보니까 리앤 라임즈가 문제야. 얘가 알고 보니까 타이거 우즈 알지? 골프의 황제 타이거 우즈하고도 연문이 있었대요. 그래서 그 타이거 우즈가 첫 번째 남편하고 결혼하기 전에 데이트를 많이 했었다고 그래요. 그리고 리앤 라임즈가 지금은 좀 나이 들어서 그렇지만 굉장히 그 금발에 그, 그러니까 리앤 라임즈의 뒤를 잇는 게 누구냐라고 생각하면 약간 테일러 스위프트. 테일러 스위프트처럼 뭔가 약간 눈이 약간 조금 찢어진 느낌의 금발 여자들은 눈이 약간 찢어진 느낌이 없거든요. 근데 눈이 약간 찢어지고 완전 황금발이면 남자들이 완전 새끼 있다고 좋아하거든. 근데 그런 약간 느낌의 여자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생각 얘를 뒤 잇는 게 테일러 스위프트의 이미지인 것 같은데 하여튼 타이거 우즈가 얘한테 완전 빠져 있었대요. 특히 금발머리를 아주 좋아했다고 하는데 그때 리앤 라임즈가 나이가 십 대였고 그리고 타이거 우즈는 나이가 일곱 살이나 많았고 그러다 보니까 둘의 만남이 이렇게 순조롭지는 않았나 봐요. 근데 약간 미국 언론들은 여러분 또 타이거 우즈가 또 어마어마한 남자인 거 아시죠? 여러분. 타이거 우즈가 완전 어마어마한 남자인 거 아시죠? 제가 타이거 우즈 옛날에 바람 펴가지고 타이거 우즈 부인이 골프채로 차 부신 거 얘기해드렸죠. 아, 진짜 이런 얘기는 왜 해도 해도 재밌는지 몰라. 그치? 타이거 우즈가 또 어마어마한 바람둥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미국 언론에서는 야, 바람둥이끼리 만나냐? 뭐 이런 얘기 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 이야기는요. 약간 이제 또 긴 이야기를 가기 전에 짧은 이야기 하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여자.
안젤리나 졸리. 아, 이뻐. 여러분, 안젤리나 졸리도 남의 남편 뺏은 여잔 거 아세요? 이거를 너무 사건이 오래돼가지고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더라. 야, 안젤리나 졸리가 알고 보면은 있잖아. 나도 안젤리나 졸리 무지 좋아하는데 사실 남의 남편 뺏었어. 누굴 뺏었게? 얘 저기랑 사귀잖아요. 브래드 피트랑 사귀잖아요. 그런데 원래는요, 브래드 피트랑 제니퍼 애니스톤이랑 헐리우드 대표 인꼬 부부였어요. 이 제니퍼 애니스톤이 어디 나오냐면 여러분 공부하기 좋아하는 그 미드 프렌즈 아시죠? 미드 프렌즈에 저처럼 얼굴 길쭉한 여자 하나 나오잖아요. 얼굴 이 정도 길걸요 진짜. 나는 제니퍼 애니스톤을 개인적으로 매우 좋아해요. 제가 전 세계에 얼굴 길어서 예쁜 여자가 정말 나, 제니퍼 애니스톤 요 둘은 인정하셔야 돼요. 인정합니까? 여자가 얼굴 길어서 이쁘기도 쉽지 않은데 정말 나하고 이 여자는 내가 봤을 때 괜찮아. 나, 나쁘지 않아. <laughs> 존나 오버하시네요 이러시는데, 아니 왜? 나 존나 오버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laughs> 인정할래 안 할래? 당장 인정해라 니들 지금. <laughs> 쌩얼 좀 보고 얘기할게요. 아, 그러면 제가 또 자신감이 화강합니다. 제 쌩얼은 예쁘지 않습니다. 제 쌩얼은 그냥 순댓국이나 처묵처묵. <laughs> 자, 그랬는데, 네, 제 얼굴은 거의 순댓국. 그, 그냥 제 쌩얼은 순댓국이라고 얘기하면 되겠네요. 쌩얼은 순댓국. 자, 그런데 이 둘이서 되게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인꼬 부부였어요. 너무나 좋아하는, 그래서 얘네들을 무슨 커플 이름까지 줬었어요. 뭐, 브란젤, 부, 브란, 아니, 뭐, 아니, 몰라, 몰라. 되게 유명했는데, 얘네 둘이 애가 없었어. 애가 없다가, 안젤리나 졸리하고, 자, 문제 내겠습니다. 이 영화 안 보면 절대 안 돼요. 아, 이 영화 진짜 세계의 명작이에요. 안젤리나 졸리와 브래드 피트가 영화를 찍었어요. 근데 둘이 둘 다 간첩으로 나와요. 그래서 약, 양쪽이 간, 서, 간첩이래. 스파이로 나와요. <laughs> 간첩 아니고 스파이인데 서로를 몰라요. 그리고 결혼 생활을 지속합니다. 그 영화 아세요? 나 오늘 밤에 그 영화 봐야지. 미스 and 미세스 미스터 앤 미세스 스미스예요. 그 영화를 안 보셨다면 여러분 인생 헛사신 겁니다. 진짜 그 영화 보셔야 돼요. 미스터 앤 어, 미세스 스미스인데 너무나, 혹시 그 영화 안 보신 분 없죠? 안 보신 분 없죠? 저 헛살았어요. 야, 그 영화 진짜 재밌어. 자, 그 영화는 굉장히 관능적인 면을 많이 보여주는데 그 영화를 둘이서 찍다가 바람이 난 거죠. 저 안 봤어요. 야, 꼭 봐. 내가 오늘 지금 영화 세 개나 추천했다. 로미오 앤 줄리엣, 미스, 미스터 앤 미세스 스미스, 그리고 코요테 어글리. 이거 진짜 재밌어요, 영화. 근데 여기서 둘이 딱 눈이 맞아버린 거죠. 그러니까는 우리 나의 그 어떤 멘토라고, 나의 얼굴 길이로서 멘토라고 볼 수 있는 우리 제니퍼 애니스톤이 겁나 열이 받았는데 결국은 둘이 이혼을 했어요. 너무 밝은 곡이 나온다. 결국은 둘이 이혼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은 이렇게 커플이 돼서 잘 살고 있죠. 이게 더 헐리우드를 더 발칵 뒤집었던 게 이혼하고 얼마 되지 않아가지고 안젤리나 졸리가 임신을 했어요. 근데 그 전에는 안, 안젤리나 졸리가 한 세 명 정도를 뭐 아프리카며 베트남이며 이런 제삼국에서 자기가 아이들을 데려와서 입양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 너는 네 가정을 꾸리는 것보다 입양하는 걸 더 좋아하나 보다라고 살고 있었는데 떡하니 브래드 피트하고 임신을 한 거죠. 근데 졸리 조니에 내가 여기서 또 느낀 게 있다. 안젤리나 졸리가 화목한 가정을 깨고 바람이 났고 불륜을 어, 저질렀다고 아무리 쳐 말해도 이쁜 여자가 이긴다. 니네 자꾸 안젤리나 졸리 이쁘니까 자꾸 졸리 편 들지. 결국 이쁜 여자가 이기는 세상인가요? <laughs> 인생 무상이네요, 정말. 이렇게 예쁜 여자만 이기면 어떡합니까? 자, 자, 다음 얘기 해볼까요? 혹시 여러분 이제 이분 아세요? 이분 모르시는 분도 많을 것 같아요. 너무 할배됐어 이제. 이분 너무 할배됐지. 이분 누구야? 해리슨 포드예요. 아로는 모르네요. 이분 모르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약간 나이드, 나이가 좀 많으시니까. 근데 이걸 이렇게 보면 모르는데 아마 이렇게 보면 알 거예요. 야, 이 남자 이렇게 멋있었다 젊었을 때. 아우, 중년미가 좀 나긴 하지만 아우, 저 팔 근육하며 가슴 근육하며 어, 단추도 하나 더 풀렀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름은 몰라요. 해리포터인가요? 아, 무슨 해리포터예요. 이분의 이름은 해리슨 포드인데 잠깐만요. 너네 인디아나 존스 안 봤니? 너네 인디아나 존스는 안 봤어? 어? 인디아나 존스는 지금 봤지? 뚜두두뚜 뚜두두 뚜두두뚜 뚜두두뚜 뚜 뚜두두뚜 이거 안 봤어? 아, 나 진짜 세대 차이 나서 아무것도 못하겠네 진짜. 스타워즈에도 나와요. 이 남자 스타워즈에서도 나와요. 근데 이건 정말 옛날 버전인데 스타워즈에서도 나오고 요거 말고 뉴 스타워즈에서도 이천십오 년에 개봉한 거에서 나왔죠. 이름만 들어봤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근데 그러면 이분은 어, 이분의 인지도는 우리나라에 음, 커피 선전하시는 분 뭐 누구죠? 이렇게 맨날 얼굴에 주름 있어가지고 커피를 막 마시면서 맥심 커피를 막 마시면서 부드러운 향기가 어쩌고 저쩌고 하시는 분? 아니, 아니, 아니. 안, 왜 안 하트야? 왜 안 하트라고 나와? 얘들아, 나 못 잊겠어, 지금. 너네가 하트, 안성기! <laughs> 그분의 이름이 또 하필 안성기야. 그래서 니들이 다 써주는데 다 하트로 나와. 어, 안성기 씨, 안성기 씨. <laughs> 와, 진짜 웃긴다. 어, 안성기 씨. 거의 안성기 씨급이에요, 이분은. 그러니까 많은 국민 배우예요, 해리슨 포드는 미국에서. 자, 그리고 뭐 인디아나 존슨 같은 건 정말 미국 역사에 길이 길이 남을 만한 영화고 스타워즈에도 나오고 하니까 뭐 미국의 영화 역사에서 한 획을 그은 분이죠. 그런데 이분이 이제 돈을 되게 많이 벌었어요. 물론 안성기 씨도 돈을 많이 벌었을 수도 있지만 그건 제가 잘 자산은 모르겠고 이분이 되게 많은 돈을 벌었는데 돈을 많이 벌 만큼 버는 만큼 여자들도 많아지는 거예요. 사실 이분이 결혼을 했어요. 첫 번째 부인, 첫 번째 부인. 뭐 이분 나이가 굉장히 많으시니까 어, 첫 번째 부인이에요. 어, 첫 번째 부인은 그 대학을 다니면서 만난 어, 메리라는 여자였어요. 그래서 이 메리라는 여자와 십사 년 동안 같이 살면서 아들 둘도 두었고 또 뭐, 음, 뭐 순탄한 결혼 생활을 했던 것 같대요. 십사 년 정도 살았어요. 그런데 큰아들이 열두 살이 되는 해에 둘이 이혼을 했어요. 근데 이미 해리슨 포드는 조금 이제 여러 가지 굉장히 큰 빅스타가 됐고, 근데 저 여자도 얼굴 길어요. 그러니까 내가 오늘 얼굴 긴 여자 특집인가 봐. 근데 해리슨 포드가 이때 이혼을 하면서 재산을 어마어마하게 잃어요. 어떤 걸 잃냐? 뭐 돈, 돈이고, 맨하탄의 아파트, 목, 그다음에 다른 지역의 목장, 그다음에 베버리 힐즈, 엘에이 베버리 힐즈에 있는 맨션, 헬리콥터, 그다음에 자동차 열두 대, 오토바이 여섯 대, 비행기 다섯 대. 이혼을 해가지고 그냥 후덜덜 한 방에 가버려요. 그러니까 이혼을 해서 이렇게 많이 갔다는 거는 다른 여자가 있었다는 거죠. 바람을 폈으니까 이렇게 이혼으로 많은 돈을 사실 챙겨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그때 당시만 해도 약 한 천육십칠억 정도 대상당의 위자료였다고 해요. 아, 뭐 이 정도니까. 지금 시가로 참 더 하겠죠. 그걸 그럼 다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남자 부자였으니까. 음, 맨션에다가 헬리콥터에다 비행기에다가 막 다 가지고 있었는데 하여튼 다 처산, 처리가 되고 와이프한테 다 뺏겼어요. 그리고 이제 이 첫째 부인은 나이가 지금 너무 많으셔서 사망하셨어요. 근데 두 번째 부인하고 이제 샀는데 이 여자가 이티 아시죠? 영화 이티. 이티의 각본 작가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에요. 작가예요. 그러니까 뭐 영화 작가니까 되게 유명하겠죠? 그래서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둘이 같이 살아요. 그리고 아이도 두 명이나 낳고, 근데 뭐 둘 다 유명한 사람이다 보니까, 게다가 두 번째 결혼이고 보니까 끊임없이 불화설이 나다가 결국 이천 년에 한 결혼 생활 칠 년 정도 하고 별거를 하죠. 그렇게 별거를 하다가 바로 이 여자를 만납니다.
여러분, 이 여자 누군지 아세요? 이 여자 누군지 알아? 모르죠, 여러분은. 이게 내, 이게 이제 내가 봤을 때 서, 서른 살을, 이, 누구예요? 이 여자? 이 여자 지금 이거 젊었을 때 사진이야. 이 여자를 모르신다면 제가 이거를 가져오면 알 것 같아요. 혹시 이거 한국에서도 간혹 틀어, 옛날엔 틀어줬는데 저한테는 이 미드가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저는 이 미드로 제 인생 처음 본 미드예요. 제 인생에 처음 미국 드라마를 얘를 통해서 봤고 이걸 보면서 와, 나 영어 더 잘하고 싶다. 나 영어? 저 미드 다 영어 없, 난 정말 엘리맥, 이거를 영어로 엘리 맥빌이라고 부르는데 한국말에는 엘리의 사랑 만들기라고 나왔어요. 근데 정말 저한테는 너무나도 인상 깊은 미드였어요. 와, 한국 드라마랑 미드는 정말 급이 다르구나라고 생각이 들었고 저한테 정말 영어에 대한 어떤 이런 걸 불러일으킨 그런 인생 미드였죠. 근데 거기에 주인공으로 뭐 미국 사람들은 모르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 여자랑 둘째 부인과 살고 있는 와중에 사랑에 빠진 거예요. 이 여자 이름은 칼리스타 플로카트예요. 어, 둘이 그럼 어떻게 만났냐? 둘이 나이 차이도 무지 많이 나요. 이천이 년에 골든글로브 시상식에 갔다가 이 해리슨 포드가 이제 실수로 와인을 이 여자 옷에다가 쏟은 거야. 그러면서 이제 둘이 인연이 돼가지고 무려 스물세 살이나 차이가 나요. 둘이서. 스물세 살이나 차이가 나는데도 불구하고 인연이 시작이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당시에 이미 뭐 칼리스타 플로카트도 나이가 좀 많았어요. 그때 당시에 마흔여덟 살, 그리고 해리슨 포드가 칠십일 세. 근데 능력자네요. 개능력자인 거죠. 완전히. 어, 둘이 점점 이제 깊은 사랑에 빠진 거예요. 근데 이제 이 해리슨 포드는 당시 아직 둘째 부인이랑 정리가 안 된 상태인 거야. 그 별거만 한 상태지 이혼이 안 됐어요. 근데 보세요. 내가 지금 별거 중인데, 음? 지금 순순히 이혼을 해주겠어요? 자기 전 남편이, 그러니까 자기가 별거 중인데도 불구하고 남편이 유명하고 돈이 많은 사람이야. 근데 여자가 순순히 이혼을 해주겠어요? 안 해주지. 그래가지고 두 번째 부인이 이혼을 안 해줍니다. 그래가지고 이 둘이 연인인 거를 세상 사람들은 다 아는데 여자가 이혼을 안 해줘요. 그래가지고 해리슨 포드가 여자한테 빌었어요. 내 재산 더 줄게. 나 이혼 좀 해줘. 어? 너가 달라는 대로 줄게. 나 제발 이혼 좀 해줘라. 이래가지고 두 번째 부인에게 해리슨 포드가 준 위자료가 무려 천이십억.
그러니까 첫 번째 부인한테 한 천억 뜯기고 삥 됐는데 두 번째 부인한테 또 천억 뜯기고 뺑 된 거죠. <laughs> 그러니까 조금 위자료만 한 이천억이 나간 거예요. 뭐, 아, 사실 우리는 나는 천억 뭐 이러면 한 약간 십억 이상의 돈이 되면 가치가 잘 모르겠거든요. 그냥 십억이 열 개 있어야 백억이죠. 백억이 열 개 있어야 천억이면 아예 감이 잘 오지를 않는데 또 한 번 그렇게 위자료로 뜯겼죠. 근데 그, 그 두 번째 부인이 징해요. 위자료만 받고 끝난 게 아니라 너 나랑 결혼 기간 중에 찍은 영화 있지? 그 영화는 앞으로도 사람들이 계속 볼 거고 계속 수익이 날 거란 말이에요. 그 책이나 영화 같은 건 평생 돈이 나온단 말이에요. 저작권이. 그 수입의 일 퍼센트도 나한테 내놔. 가져와, 가져와. 돈 다 내놔. 아주 그냥 빨대를 꽂아가지고 피를 싹 뽑아, 뽑아 먹는 거죠. 솔직히 열받았겠지. 그 젊은 여자랑 바람났으니까.